국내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의 운영사 두나무가 메타버스로 사업 영역을 넓힙니다. 최근 두나무는 메타버스실을 신설했습니다. 지난 구월 인수한 메타버스 기반 스타트업 테누토를 메타버스실로 편입하는 등 팀 빌딩을 진행 중입니다. 관련 인력도 전방위로 확충하고 있습니다. 채용 정보 사이트에는 두나무의 메타버스 서비스 기획자, 개발자, 디자이너 등을 모집하는 게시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채용 공고 등으로 미루어 봤을 때 두나무의 메타버스 서비스는 우선 소통 기능에 방점을 둘 것으로 보입니다. 메타버스 세상 속에서 게임을 하는 동시에 텍스트 혹은 화상으로 대화도 나누는 식입니다. 이를 발판으로 업비트와 연계해 가상자산 거래 기능이 생기거나 NFT 자산을 사고파는 등 블록체인과 메타버스를 아우르는 광범위한 서비스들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업비트 측은 아직 팀을 구성하고 있는 중이라며 여러가지를 고민하고 시도하고 있다고 말을 아꼈습니다. 한편 최근 가상자산 거래소들은 잇따라 메타버스로의 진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코빗은 홈페이지 내에 코빗타운을 개설했고 빗썸은 빗썸 라이브를 론칭했습니다. 뉴스토마토 김진양입니다.